오늘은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공평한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1절은 하나님이 공평하시다 하는 선언입니다. 이방인들이 항의할 만합니다. 왜? 유대인은 하나님이 택했다 그랬어요. 율법을 주셨어요. 이건 출발선상이 다르지 않느냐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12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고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율법이 있고 없고가 하나님의 심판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니 이방인이 율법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율법 있어도 율법 없어도 결국 하나님 앞에 죄인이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이 본문에도 숨어있는 기쁜 소식 복음이 두 개나 있습니다. 하나가 16절입니다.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나에게 주셨다 그랬어요. 그때부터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이 이 땅을 통치하고 계세요. 그러니 마지막 심판도 예수님이 하세요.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이 위해서 죽으신 사람들, 내가 너 알지? 내가 널 위해 죽었잖아. 너 이름 여기 다 있어, 생명책에. 넌 다 해결됐어. 너는 사망, 지옥 아냐. 내가 다 당했으니까 너는 영생 천국이야. 마지막 심판은 면제. 서기는 서지만 바로 천국으로 우리를 보내주십니다. 이것이 영생입니다. 그래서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된 것입니다. 이 복음이 우리를 감격시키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붙들고 사는 것입니다. 기쁜 소식은 그분이 우리에게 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은 보장되어 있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13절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실 때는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주신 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율법을 다 지키세요. 예수님은 완전히 율법을 지키신 분으로 우리를 위해 죽으셨어요. 그리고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그렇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고 천당 간다 이런 말 하지 말고 예수 믿고 예수님처럼 힘든 세상에서 버텨내면서 악을 악이라고 얘기하면서 사람은 사랑하면서 용서하면서 복음의 거룩함을 유지해가면서 애를 쓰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심판대 앞에 수고했다 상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놀라운 신앙의 길을 잘 가시는 저 여러분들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